사도행전 16장 31절 우리 한 절만 같이 한번 같이 합독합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자, 우리 5 말씀 가정 치유입니다. 가정. 주 예수를 믿을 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 이 가정 치유의 응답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이 가정이 치유되기 위해서는 결국 이 근본 문제죠. 근본 문제 세 가지가 뭐냐? 마귀에 속아서 죄 짓고 하나님 떠난 문제. 이게 떠난, 이게 근본 문제죠. 결국 이 세 가지, 이 문제 때문에 모든 문제가 와요. 그래서 가정을 공격하는데 누가 공격하죠? 사단이. 가정을 공격하는. 그래서 우리는 이 영적 싸움에 우리가 승리하는 거예요. 영적 싸움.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길은 바로 뭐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래서 우리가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길이 예수 그리스도로. 그래서 본론, 그래서 우리는 가정에 일어나는 뭐야, 이런 이 갈등들이 있잖아요. 갈등. 그리고 이런 영적 문제, 그리고 하나님의 이런 계획과 축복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우리의 영적 문제는 이런 가정에 일어나는 뭐야? 갈등들이 있어. 갈등. 그래서 우리가 이 행복한 가정에도 뭐야? 이런 갈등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4장 6절 7절. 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런 갈등을 어떻게 합니까? 감사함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감사함으로 우리가. 그리고 해결되지 않는 이런 힘든 갈등들, 갈등들이 있어요. 이 자라난 환경들, 이런 환경들이 있어요. 그리고 자라난 배경, 이런 우상 배경들 있잖아요. 배경, 우상 배경. 자, 그리고 이런 환경들, 환경이 있답니까? 환경. 이런 여러 가지 환경과 이 상처, 그리고 이 배움의 실패, 그리고 실패 경험과 과거. 이게 전부 요게 뭐가 되냐? 사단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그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이게 뭐야? 이게 사단에 우리가 자꾸 이게 통로로 이게 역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게 다 뭐냐? 영적 문제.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치유를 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그래서 믿음 가지고 우리가 믿음으로 치유합니다. 그래서 영적 문제는 어떤 믿음이냐? 바로 뭐야? 마태복음 16장 16절입니다. 16장 16절. 바로 예수가 바로 뭡니까? 누구야? 이 그리스도라는 믿음. 요걸 믿음으로 우리가 자꾸 치유하는 겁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끝냈구나. 이게 근본 문제이기 때문에 근본 문제는 우리의 힘으로 안 되는 거야. 창세기 3장 1절 20절 근본 문제입니다. 그래서 마귀의 자녀 요한복음 8장 44절 보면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느니 이는 그가 거짓말 장이요 거짓의 아비. 마귀의 자녀는 뭐냐? 이 거짓말장입니다. 거짓의 아비, 거짓. 그래서 이 틈만 있으면 역사합니다. 염려할 때 이 틈, 베드로전서 5장 7절 8절. 베드로전서 5장 7절 8절도 보면 7절 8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염려를 말이야. 주께 맡겨. 염려 어떻게 하면 이 사단의 틈이기 때문에 주께 맡겨라. 다 주께 다 맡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꾸 사단은 미혹해 하는 거야. 그래서 미혹의 영, 자꾸 미혹시켜서 혼미케 하는 거야. 혼미케. 사울 후 2장 10절에서 11절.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0절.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니 이는 그들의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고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합니다. 미혹의 거짓 것을 자꾸 믿도록 또 사단은 자꾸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신이죠. 고린도후서 4장 4절 5절. 고린도후서에도 보면 4장 4절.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가 종된 것을 전하. 이 세상 신이 뭡니까? 혼미케 하는 거야, 사람을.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도록 자꾸 혼미케 합니다. 그래서 강한 자를 결박해. 마태복음 12장 28절 29절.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영적 싸움에 승리하라.
영적 싸움에 에베소 6장 10절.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승리하는 것. 그래서 영적 문제는 하나님의 큰 축복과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호세아의 가정이죠. 호세아의 가정, 그리고 이 가정의 부인이 뭡니까? 늘 집 나가 돌아다니는 그런 가정. 다윗 왕 뭡니까? 사울 왕과 그 딸들 늘 악신되어서 다윗을 죽이려는. 그리고 형들을 이해한 요셉의 형들. 요셉은 그거 이해했죠. 창세기 45장 1절 5절. 이해합니다. 창세기 45장 1절에서 5절을 보면 5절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게 하지 마소서, 한탄하게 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 하나님이 생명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먼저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를 이해하면 시대적인 문제는 뭐야? 시대적 응답. 시대적 응답이다. 고린도후서 바울은 큰 뭡니까? 자기 질병을 통해서 시대 살리는 그런 응답을 누려서. 그래서 우리는 뭐야? 큰 증인의 집으로 이 마태복음 12장 1절 25절 증인의 집으로 우리를 세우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는 뭐야? 이 그리스도를 향해서 걸어가는 뭐야? 돕는 배필. 우리 돕는 배필로 창세기 2장 20절 2장 20절에 보면 아담이 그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정은 뭡니까? 돕는 배필. 그리스도를 향해서 돕는 배필입니다. 그리고 이 가정의 치유는 뭐야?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요한복음 2장 1절 11절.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뭐 하면 영적 싸움에서 누구 이름으로? 요한복음 14장 14절. 여기 보면 요한복음 14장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래요? 누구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가정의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서 그리스도를 향해 가는 세계복음화를 향해 가는 가정의 축복을 누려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가정 치유, 정말 이 가정의 그 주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죄와 사단, 인생 문제 다 끝내신 것을 고백하며 이제 가정의 주인 되셔서 그리스도를 향해서 영적 싸움에 승리하며 가정 치유하며 237 5천 종족을 복음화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